자, 지금 뭐 일 번 선지에서 옥탄가가 낮은 연료를 사용했다라고 되어 있죠. 당연히 어, 저 옥탄가 연료를 사용하게 되면은 노킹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노킹이 잘 일어날 수밖에 없을 거고요. 그리고 규정의 점화 시기보다 빠르게 했을 때예요. 어, 내가 원하는 타이밍보다 어떻게 빠르게 불꽃을 줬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어떻게 되는데? 조기 점화되지 않습니까? 노킹이 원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얘 역시. 자, 그 다음에 농후한 혼합비로 연소하였을 때입니다. 자, 일정 이상 농후한 혼합비가 되게 되면은 화염 전파 속도가 좀 일부 빠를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럼 반대로 화염 전파 속도가 느릴 때는 언젠데 혼합비가 뭐다? 희박할 때라는 얘기입니다. 아, 연료와 연료 입자가 좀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불꽃이 일어나서 어떻게 전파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다는 얘기거든요. 그렇게 혼합비가 희박해서 화염 전파 속도가 느릴 때 노킹이 잘 일어난다. 근데 지금 삼 번 선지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농후한 혼합비로 연소하였을 때이기 때문에 뭐다? 얘가 답이 되겠죠. 오히려 이럴 경우에 노킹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사 번 선지는 해결된 거죠. 화염 전파 속도가 뭐다? 느릴 경우니까 아까 설명된 것처럼 노킹이 일어나는 주된 원인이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뭐 일 번은 크게 뭐 개념만 자동차 어, 가솔린 엔진에서 노킹이 일어나는 원인, 뭐 개념만, 그 노킹 개념만 잘 알고 있다면 크게 어렵지 않게 해결을 할 수 있는 문제 중에 하나다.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간만에 영상 찍으니까 조금 <laughs> 새롭습니다. <laughs> 자, 이 번입니다. 자, 이것도 은근히 많이 출제되는 문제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죠. 어, 엘피지 공급 연료, 연료죠. 엘피지 연료의 공급 순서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연료의 공급 순서로 맞는 것을 고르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이것도 뭐 기본서에 나와 있죠. 페이지 백십이 페이지 보시게 되면은 정확하게 엘피지 엔진에서 연료 공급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 제가 어, 뭐 글자로도 표현해 놨고요. 글자로도 표현해 놨고 위쪽에 있는 그림으로도 전체 개략도로도 표현을 해 놓았을 겁니다. 근데 문제에서 조금 처음 보는 내용이 하나 들어와 있어요. 처음 보는 내용이라고 하면은 뭐가 있다? 연료 필터라는 녀석이 들어왔더라고요. 근데 지금 제가 수업할 때 연료 필터가 정확하게 어디에 위치한다라고는 말씀 안 드렸거든요. 그 이유가 필터가 한 곳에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긴급 차단 솔레노이드 밸브라고 하는 녀석 아래쪽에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액기상 솔레노이드 밸브라고 표현된 이 아래쪽에도 어, 필터가 하나씩 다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필터는 중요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럼 그 외 나머지 부분으로 어, 순서가 결정이 될 수 있는지만 먼저 보면 되겠죠.